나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이곳. 환하게 마주하는 인사가 아름다운 이곳. 한국정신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소개합니다. 정신장애인의 행복한 삶을 위해 당사자가 자기결정을 하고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것을 돕기 위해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정신장애인 당사자의 자기결정권, 자립, 역량 강화, 당사자 운동, 사회 참여를 중심 가치로 운영하고 있는 당사자 중심의 센터입니다. 저희 센터는 정신장애인 당사자가 조직하고 당사자가 만들어갑니다. 함께 모여 즐겁게 노래로 나를 표현하는 우당당 합창 모임, 삶의 애환을 시나 수필 등의 문학으로 승화하는 천둥과 번개 글쓰기 모임, 직접 작사 및 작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 색깔을 낼 수 있는 니나네나 밴드 모임, 정신장애 당사자의 각각 모두 다른 고생과 사연을 서로 나누고 연구하며 격려하고 회복을 찾는 당사자 연구 모임 등 앞으로도 더 많은 당사자가 직접 조직하고 운영하는 자조 모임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사업으로는 당사자 개인의 맞춤 욕구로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함께 모색하고 자립을 돕는 개인별 자립 지원 사업, 회복의 과정에 있는 정신장애인 당사자가 같은 증상을 가진 동료를 상담하고 지지하는 동료 상담 사업, 정신장애인의 권리를 옹호하고 증진하는 권익 옹호 사업, 정신장애인 개개인을 더 폭넓게 지원할 수 있도록 지역에 있는 기관과 관계를 맺고 조직해가는 지역 조직화 사업으로 나뉘어집니다. 센터를 이용하는 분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당사자 단체가 당사자의 맞춤 코드를 맞춰서 거기 눈높이 수학, 눈높이 영어처럼 거기 맞춰서 그런 걸 하니까 당사자들이 많이 모이는 거예요. 한대센터뿐만 아니고 주변에 있는 다른 그 사회복지 시설에서 다 왔어요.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지역의 정신장애인과 함께 숨쉬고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고 정신장애인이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함께하는 저희 활동가가 일하는 공간입니다. 저희 활동가들은 정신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고 있으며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함께 나누고 대안을 찾고 문제를 공유하고 의논하며 정신장애인 당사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당사자를 위한 교육실이며 교육, 회의, 자조 모임을 할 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회의실. 작은 인원들이 회의를 하거나 회의가 없을 시에는 직원들의 휴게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쉼터. 정신장애인 당사자라면 누구나 쉬어갈 수 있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저희 활동가들이 근무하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오셔서 편히 쉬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한국정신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늘 지역의 정신장애인 곁에서 지지하고 격려하고 권리를 도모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한국정신장애인자립생활센터는 정신장애인 당사자들이 시민과 지역사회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자기결정권을 가지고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리고 당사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로 정신장애 당사자들이 자립생활과 연간건강을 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